켈하 켈 붕이붕이 캔둥이들 하이용 나이스. 제가 지금 이거 한 판 했거든요. 아니 근데 옆집을 털러 갔다가 옆옆집이 와가지고 제 집을 털어가지고 멘탈이 붕괴되나 리단입니다. 아무튼 그래서 다음 판 왔으니까 신나고 활기차게 바로 가시죠. 솔로예요. 자, 사람이네? 아니, 실수 노답 실수를 해버리네. 어? 옆집 없다. 옆집 없었네요. 아닌가? 옆집이 아니라 옆옆집이었나? 아닌데. 다이아 쪽지? 아이씨, 나 오늘 왜 이러냐? 아, 제가 자꾸 <laughs> 실수를 해서. 실수의 실력이 있나? 뭐 아무튼 그래서 그냥 좀 느리게 가볼게요. 아씨 뭐야? 아 짜증나! 나는 왜 이러는 걸까? 왜 이렇게 실수하지? 실수도 실력이지. 호이 호이 짠 랄랄랄 점프샷 이렇게 했습니다. 나이스. 개떠다지? 점프샷. 똑고 똑 똑 똑 으짜. 저 철갑옷 맞추고 바로 가운데 갈게요.
몰라요. 아무튼 방금 그냥 잠깐 누나가 들어온 것 뿐이에요. 저 바로 이거 가운데 갈까요? 침대 감싸고 바로 가운데 갈게요. 이 정도 48개. 7초. 기사 못 먹지. 어디 감히. 야. 그러면 여기서 이거 먹고 아이씨, 까비. 추적하자. 아이씨, 내 철까지 털어갔어. 아, 좀 이따 보자. 저째 꼭 처리해버릴 겁니다. 나 지금 하나? 바로 사고, 패드진도 바로 사고 가자. 어, 큰일 날 뻔했다. 아니, 너무하잖아. 아, 안 되겠어. 한 세트 사고 내가 타나지 아무도 없었지만 내가 타냐. 안 되겠어. 안 되겠어. 철갑 샷.
칼 점프. 저 추격전에 낄까? 아니야, 그냥 끼면 되네. 그냥 에메랄드 파밍이나. 어딜? 난 그런 걸 왔지. 에메랄드 네? 미안하지 마. 왜 내가 리더인 줄 알아? 개명 리더거든. 저 일단 돌아가서 이거 상자에 넣고 오겠습니다. 가자! 점프샷? 점프? 아! 아, 저기 길 있는 거 아니었어? 아, 짜증나! 왜 내가 죽어놓고 내가 짜증나냐? 내 말이. 라고 혼자. 뭐야? 뭐야? 내 침대 왜 깨져? 내 침대 깬 사람 누구? 아이씨. 뭐하는 놈이야? 아, 짜증나. 아, 제발 옆집 없어라. 방금처럼 옆집 없어라. 철 두 배 되고 철과 방어마치. 왜 반짝거리냐? 좀 심하네. 여긴가? 없는 거 같네? 없는 거 같은데요. 일단 조심히 가볼게요. 24개 먹고. 이거 맵이 좀 커요. 다른 맵보다는 길을 좀 많이 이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우리 집 왜 털림? 야, 베이컨아. 너 뒤질래? 아이씨, 개빡치네. 개빡치네. 이번에는 안 되겠어. 듀오를 해야겠어. 듀오도 할만해. 스커는 건데 난 못해. 스커도 잘 못함. 안 되겠어. 이 편을 계속.